필요성이 없습니다. 우리 팔 강 첫 번째 경기 모로코와 콩고민주공화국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아무래도 긴장되다 보니까 천천히 볼을 돌리고 있는 콩고민주공화국. 하지만 암나바트 선수가 잘 막아냈습니다. 세드릭 바캄부, 실라스, 임불라, 실라스 줍니다. 바캄부, 자, 볼라시에게 뛰어 들어가는데요. 임불라! 임불라 슈팅! 들어가요! 지아넬리 임불라! B조 이 위 콩고민주공화국을 팔 강전을 이끈 지아넬리 임불라 선수가 이번에도 중요한 경기에서 특탄한 주아이르 페달, 암나바트, 엔네시리, 지에시, 어, 디라르, 나벨 디라르 선수가 드리블 돌파를 해냅니다. 디라르, 디라르, 디라르 드리블 돌파합니다. 디라르 크로스 올려주죠. 타난, 지에시 슈팅! 바로 동점골! 하킴 지에시 전반 종료 직전 팀을 위기에서 구해내는, 어, 구해내는 하킴 지에시 선수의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의 가치를 지닌 우리 음보카니 선수 좋은 활약을 보여주길 기대해 봅니다. 우사미 타난, 우사만가요? 죄송합니다. 우사마 타난, 베란다. 퉁퉁이님 어서오세요. 암나바트, 암나바트, 유셰프 엔네시리, 암나바트, 하킴 지에시 측면을 뚫어주나요? 타난, 베란다. 다시 한번 볼을 돌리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지에시, 베란다, 노르딘 암나바트, 그리고 엔네시리. 하지만 실라스 선수가 좋은 위치에서 선방을 해냈습니다. 우사마 타난, 타난 찔러주는데요. 지에시 슈팅! 들어가요! 하킴 지에시 멀티 득점이자 어, 팀의 역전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사실 조금 만들어 나간다는 그런 플레이. 무투사미, 실라스, 엘 아흐마디, 하키미, 페달, 우사마 타난. 이거 이번엔 미가 아니고 타입니다. 아, 미가 아니고 마입니다. 예, 엘 아흐마디 줍니다. 베란다, 우사마 타난, 타난, 베란다. 자, 천천히 역시 볼을 돌리고 있는 모로코 국가대표팀이고요. 무리할 필요가 없죠. 모로코. 암나밧, 암나밧, 암나바타! 삼 대 일! 노르딘 암나밧! 야, 사실 콩고 민주공화국 물론 동점을 노리긴 해서 했겠. 우리 아, 예, 모로코의 경기는 우리 콩고 아무래도 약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전력 차에서는 약간의 조금 어, 차이가 물론 있긴 합니다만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선수의 후역습, 어, 그리고 어, 깔끔하게 뭐 역전골이라든가. 자, 뎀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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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뎀바바 선수. 자, 토마스 파티 끊어내지 못합니다. 사르, 그리고 마네, 사르, 사르, 그리고 골을 계속해서 끌어주자! 케이타 발데 전반 십팔 분 아주 완벽한, 아주 아크로바틱한 터닝 슈팅을 선보였습니다. 케이타 발데와 세네갈 국가대표를 한 다음에 어, 뭐 후반전을 기약을 한다거나 아니면 더 나아가서 다음 경기를 기약을 할 수 있겠는데, 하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마네 두 번째 득점! 사디오 마네 이십이 분에 두 번째 득점을 뽑아내는 사디오 마네와 세네갈 축구 국가대표팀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콩고민주공화국 한박 웃음, 그리고 프리킥. 네, 가나 국민들에게 알려줄 필요성이 있죠. 이드리사 게이의, 게이의 프리킥, 게이의 패스 줍니다. 가사마, 그리고 디알로가 케이타 발데에게, 그리고 뎀바바 마네! 옵사이드. 네, 이번 경기, 이번 대회 팔 강전 벌써부터 옵사이드가 두 번째입니다. 자, 만약 이대로 경기가 끝이 난다면 일단은 어, 콩고민주공화국과 가나의 득실차가 동점이 되는 것이고, 어, 만약에 짐바브웨가 삼 점 차 이상으로 어, 좀 간다. 자, 뎀바바, 뎀바바 슈팅 들어가요! 하지만 세네갈 국가대표팀 가나에게 희망을 안겨주기 싫습니다. 삼 대 영의 스코어. 그리고 뎀바바 선수가 득점을 또다시 기록을 했습니다. 이것은 어쩔 수 없는 어, 그런 득점. 리스 보아탱, 그리고 아베디 아예우에게 넘겨줍니다. 제프리 슐럽, 마이클 에시앙, 디아타 선수가 끊어냈습니다. 디아타 그리고 달려 들어가는데 사디오 마네 멘사 실수를 해버렸고요. 이거는 다섯 번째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사디오 마네 전반 끝나기 전에 오 대 영. 아, 가나 대표팀 굉장히 글쎄요, 멘탈적으로 좀 타격을 많이 입었나요? 너무 아쉬운 실수로. 아, 예, 그렇습니다. 우리 구 대 영.
약간 기대가 되는 가운데 일단은 무스키 선수도 무스키 선수지만 나모인의 이, <laughs> 네, 많은 기대를 했었을 텐데 일단은 에캄비 선수가 오히려 뱅상 아부카, 어, 아부바카르 선수가 들어와요. 일단 액투, 추포모팅 아부바카르 들어오자마자 골을 넣었습니다. 용병술은 카메룬에게 있었습니다. 야, 아부바카르 교체하자마자 바로 선취골 집어넣는 뱅상 아부바카르, 자신의 클래스를 증명합니다. 짧게 왼쪽 구석으로 아, 완벽한 침투를 보여줬던 우리 뱅상 아부바카르. 다리콰. 자, 일단은 이렇게 되면은 어, 우리 짐바브웨 계획과는 약간 멀어지고 있다고도 볼 수 있죠. 추포모팅 선수 결국엔 공 살려냈습니다. 아, 에투예요. 에투 가마 노려봤습니다. 우리 고미스 선수가 잡아냅니다. 자, 이번엔 짐바브웨.
자, 짐바브웨도 용병수를 가동합니다. 안티패스 선수가 들어옵니다. 최근 들어 최근 우리 조별리그 때 경기를 보시면은 어, 들어오자마자 득점을 했었던 선수로 기억이 남습니다. 마샬 무네치 위쪽에 뛰어주는 선수 있는데요. 잘 봤어요. 마하치 때려 들어갑니다. 안티패스 선수 일단 넘어졌고요. 마하치 선수 이거 혼자 해야 돼요. 마하치! 직 하치 다시 한번 나캄바. 의외로 나캄바 선수가 약간 핵심 선수다 보니까 약간 이목이 지금 갑자기 순식간에 집중될 수도 있는데요. 슈퍼모팅 길게 알란니옴 중앙에 뛰어주는 선수 사이드에 열어줬습니다. 아수의 코토 중앙에 선수 한 명 있습니다. 올려봤고요. 에토 헤딩 고미스가 잡아냅니다. 자, 이러면은 카메룬 선수들은 천천히 해도 되는데요. 이거 오 나모이네수 이거 짐바브웨가 기적을 쓰나요? 짐, 나모이네수 올렸고요. 안티패스 꺼내지 못했습니다. 말롱 선수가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짐바브웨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녹두키님은 오시멘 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저는 래시포드 맘이거든요. 자, 우리 바로 <laughs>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빅터 오시멘 선수의 킥오프로 이번에는 경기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에테보, 자이두 사누시, 자, 윌프레드 은디디 선수, 레스터시티 최근 들어 많이 좋은 성적을 내고 있지는 못하고 있긴 합니다만 언젠간 동화스러운 일을 한번, 일단 다리커 선수가 걷어내면서 스로잉 상황, 높은 위치에서 스로잉이죠. 에테보 선수 일단 카데베레 선수가 빌리아트에게 전달해줍니다. 마샬 무네치 접어주면서 은디디, 은디디 때려요. 어, 올렸습니다. 마틴스, 마틴스, 저 접어주고요. 마틴스, 야, 마틴스 방금 아웃라인 타면서 드리블 완전 멋있었습니다. 자, 빅터 모지스. 우리 빅터 모지스 선수가 또 중거리 능력도 어느 정도 있는 선수. 오! 제이제이 오코차! 이것이 바로 나이지리아의 차범근이라고 불리는 선수인가요? 제이제이 나캄바. 일단은 나이지리아 선수들이 먼저 <laughs> 선취골을 넣었는데 어, 이거 제 예상과는 약간 달라졌습니다. 어, 번복됐기 전에 그 경기에서는 일단 짐바브웨가 오, 빌리아트! 빌리아트가 또 골을 만들어냅니다. 이번에는 아트스러운 골을 만들어내는 빌리아트입니다. 야, 여기서 한 명 제쳐놓고 왜 오른쪽 상단 구석으로 힘차게 꽂아 넣었던 빌리아트. 마샬 무네치. 아, 콜린스 선수가 끊어냅니다. 약간 성급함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았던 그런 움직임입니다. 빅터 오시멘.
자, 오시멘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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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터 오시멘. 자, 오시멘 어떻게 할지 한번 접, 접었다 말았다. 오시멘. 자, 백패스. 아, 카데베레 선수가 끊어냈어요. 빅터 오시멘. 자, 지금 오시멘만 보고 있는데요. 아, 이거 마음 찢. 어, 무새끼예요. 무새끼. 무새끼. 이 새끼 무새끼예요. 무새끼입니다. 야, 무새끼가 완벽한 허점을 노렸습니다. 저조차도 반응하지 못했던 상황인데요. 왠 이제 지금 당한 걸까요? 나이지리아. 안티패스, 이거는 옵사이드인 것 같죠? 네, 옵사이드입니다. 조노미 미켈 길게 에테보 선수에게 다시 한번 미켈. 에테보 빅터 오시멘이 받아줍니다. 오시멘 마틴스, 하지만 마치 선수가 잡아줬고요. 우리 빌리아트 받아줍니다. 빅터 모지스가 일단 끊어냈고요. 아직까지도 공격 기회는 나이지리아에게 있습니다. 나이지리아 이번 기회 때 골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마틴스 때려요! 마틴스가 골을 만들어냅니다. 동점골! 야, 마틴스가 이거는 키퍼가 막을 수 없는 각도로 들어갔습니다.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연장전 바로 돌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차기인데요. 제이제이 오코차 오른쪽으로 잘 차 나왔습니다. 빌리아트 어디로 찰지? 정면! 이번에는 어디로 찰지? 오바페미 마틴스. 이야, 이거 방향은 잘 읽었는데요. 구석으로, 너무 구석으로 가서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카데웨레, 이번에는 왼쪽 중앙 토모지스 정면입니다. 퀸시 안티패스 어디로 찰지? 야, 키퍼 맞고 들어갔어요. 결국엔 들어갔습니다. 빅터 모지스, 오시멘, 오시멘. 아, 이번에도 약간 성급하게 뛰었던 우리 네, 짐바브웨 키퍼입니다. 마치. 야, 키퍼 잡았어요. 키퍼 잡았어요. 이거 못, 못 넣으면? 야, 일단 넣었습니다. 에테보 선수가 어, 승부차기 끝에 경기를 만들어냅니다. 어, 네, 이거 순간적으로 전 경기 또 하는 줄 알았네요. 네, 이거 승부차기 또 하는 줄 알았는데, 네, 당황을 했습니다. 야, 좋아 죽습니다. 좋아 죽어요. 이런 경기력을 보여줬더니 양팀 모두 다 수고를 하신 것 같네요.
아이고, 예예.
승부차기 끝에, 네.
팀이 신중하게 좀 게임을 이어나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다르게 말하면 신중하게 이어나갈 만큼 양팀의 경기가 팽팽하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수비력이 아주 뛰어나다라는 해석으로 좀 생각을 해도 아, 될 것 같은데요. 아직 아주 좋은 그런 행보들을 보여주고 있는 양팀입니다. 오영고, 오영고 줍니다. 사무엘 에토, 에토 하지만 베란다를, 베란다가 공을 잡았습니다. 하킴 지에시, 지에시 그리고 찔러 들어가는데요. 노르딘 암라바트 하지만 옵사이드가 선언이 됐습니다. 엔네시리 선수가 아, 해설위원도 바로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체크를 할 수 있는 그런 옵사이드를, 명백한 옵사이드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사무엘 에토, 에토, 에토 중앙에 중앙 슈팅! 아, 들어가요! 사무엘 에토 벼락 같은 슈팅! 지금까지 슈팅이 없었던 카메룬 아주 벼락 같고 아주 빠른 슈팅으로 득점을 먼저 기록을 합니다. 여기 사무엘 에토 선수가 저는 패스를 줄 것을 예상했었는데 한 명 제끼고 마무리라는 플레이가 아주 깔끔했고요. 했었던 카메룬의 교체 전술이죠. 체력 안배와 그리고 여러가지 전술적 다양한 변화를 깨겠다는 카메룬 국가대표팀의 그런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상은 옵사이드. 자, 안드레 오나나 선수가 골킥을 이어나갑니다. 스테판 은비아, 니옴, 니옴 하지만 엔네시리 선수가 잡아냈고요. 하키미 가운데 지에시, 자, 지에시의 선택. 자, 베란다. 아, 상당히 카메룬이 계속해서 후반전 내내 모로코 국가대표팀이 두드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와, 예, 하지만 이번에 디라르 크로스 올려줍니다. 헤딩, 베란다, 위치, 지에시, 슛 들어가요! 하킴 지에시 결국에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라는 걸 본인들의 손으로, 아니 손은 아니죠, 발로 증명을 해 나가는 모로코 국가대표팀과 하킴 지에시 선수. 이번에는 역시 쿤데 말롱에게 달려 들어갑니다. 말롱, 사무엘 에토, 뱅상 아부바카르, 그리고 사무엘 에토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디라르 역시 막아냈고 이렇게 되면 어, 정규 시간 그리고 추가 시간도 모두 소진이 된 것 같은데요. 세주가 끌어내고 마지막 공격 갑니까? 에토 슈포모팅 찔러주죠. 에토 슈팅! 떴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정규 어, 시간이 모두 지나가고 연장전으로 돌입을 합니다. 이번 대회 두 번째 연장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바로 앞선 연장전은 나이지리아와 짐바브웨의 승부차기 연장전이었습니다. 이 팀 역시도 상당히, 이 두 팀 역시도 상당히 재밌게 게임을 흘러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군요. 베란다, 우사마 타난, 베란다, 그리고 엔네시리, 엔네시리 위치, 베란다 잡아냈습니다. 베란다, 그리고 패스를 주죠. 우사마 타난 슈팅!
막았어요! 야, 이걸 막아냅니다, 오나나. 아, 사실 오나나 선수 실측에서는 상당히 야신 부누가 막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코너킥. 오렐리앙 세주 선수가 크로스를 준비합니다만 니옴에게 넘겨주는군요. 니옴 크로스 올려줍니다. 사무엘 에토. 그르, 그러고 은클루 은클루 드리블 돌파, 은비야 슈팅 때릴만하죠. 하지만 정면으로 갔고요. 역시 옵사이드 선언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야신 부누 선수가 킥을 함에 따라서 경기가 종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경기 종료가 아니죠. 연장 전반이 종료가 됐습니다. 일단은 양팀 계속해서 신중한 그런 플레이들을 보여주고 있고, 만약 이런 신중한 플레이가 계속된다면 승부는 승부차기까지 좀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은쿨루 찔러 들어가는 아수 에코토, 에코토 위치 사무엘 에토에게 넘겨줍니다. 에토, 하지만 암나바트가 끌어냈습니다. 아, 지에시 달려 들어갑니다. 가운데 누구? 누구? 유세프 엔네시리 완벽한 일 대일! 아, 유세프 엔네시리 선수. 아, 팔 강전에 엔네시리의 봄은 오지 않습니다. 상당히 아쉬운 플레이 계속해서 거듭거듭 보여주고 있는 유세프 엔네시리 선수입니다. 그리고 세주 슈퍼모팅 은쿨루 선수가 역습에 가담을 하는데요. 은쿨루, 하지만 마즈라이 선수가 끊어냈습니다. 디라르, 타난, 그리고 가운데 지에시, 엔네시리, 베란다, 암나바트, 그리고 측면에 가는 엘 아흐마디, 그리고 하킴 지에시가 잡아냈습니다. 크로스 올려주는데 베란다 넘겨주고 타난, 하지만 아수 에코토가 좋은 위치 선정, 암나바트 들어가요! 역전골! 연장 후반 종료 직전 모로코 국가대표팀의 해결사는 노르딘 암나바트 선수였습니다. 와, 완벽한 마무리, 깔끔한 마무리, 아, 깔끔한 슈팅, 아주 좋은 아, 머릿결. 우리 한 결과 모로코 국가대표팀이 아, 예스 수 있겠고, 그리고 또한 아, 만약 아, 유니크 대전이네요. 유니크 대전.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사 강에 진출한 이 네 팀 모두 저희 유니크 클럽에 아, 참가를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여러분, 유니크 클럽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오바페미 마틴스, 하지만 공이 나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역시도 유니크 더비라고 할 수 있겠고요. 좋은 활약상들을 보여주길 바라는 두 팀입니다. 사르. 자, 일단 지난 첫 번째 경기 때 카메룬과 모로코가 상당히 신중한 경기들을 이어나갔죠. 이번 경기 때 양팀은 어떤 모습들을 보여줄지, 하지만 끊어내는 나이지리아 마네 선수가 시작부터 빠른 드리블을 보여줬습니다. 제이제이 오코차, 오코차 밑으로 가지 않고, 예, 어, 상당히 아크로바틱한 백패스를 시도를 했습니다. 은디디, 오시멘, 에테보 잡아냈으면 오코차. 하지만 케이타 발데 역시 끊어냈고요. 사르, 뎀바바가 가운데 들어가는 사디오 마네 선수에게 마네 슈팅! 선제골 역시 빠릅니다. 세네갈. 이 팀이 경기를 할 때는 뭐 화장실을 갔다 온다거나 샤워를 한다거나 라면을 끓이러 가면 안 돼요. 왜냐? 과정에서 본인의 발을 에이에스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트래핑을 보여줬습니다. 디아타 돌파하죠. 하지만 조노비 미켈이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나이지리아도 명백히 아, 우리 어, 예, 그죠? B조의 일 위 팀이기 때문에 어 마틴스! 마틴 슈팅! 아, 마틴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어, 끝까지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는 세네갈과 나이지리아 국가대표팀입니다. 그리고 사디오 마네가 측면에서 공을 잡습니다. 마네 오른발 뛰어나거든요. 하지만 오코에 선수가 미리 위치를 잡아버렸습니다. 빅터 오시멘 그리고 밑엔 뛰어 들어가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사르 에테바잔 다시 끊어냈고요. 역습 기회죠. 제이제이가 제이제이가 패스를 찔러줍니다. 받는 선수는 스트라이커 오바페미 마틴 중거리 때릴만 한데요. 쿨리발리 선수가 그 전에 미리 차단을 해냈습니다. 이드리사 게이 역시 찔러줍니다만 아, 양팀 모두 서로 한 번씩 원투펀치, 원투펀치를 주고받는 것이 아주 매섭게 흘러나가고 있는 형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모지스, 은디디 측면 찔러 들어갑니다. 올라 에이나, 에이나, 에이나 헤딩. 하지만 오시멘 선수가 잡아냈고요. 모지스 슈팅! 빗나갑니다. 세네갈과 나이지리아의 경기는 무려 하이라이트를 세 개밖에 남기지 않은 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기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될만도 한데 최선을 다해서 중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네시리 엔네시리 위치를 잡았습니다만 사르 끊어냈습니다. 이드리사 게이의 역습 들어가야죠. 디아타 하지만 베란다, 자 베란다를 제껴냈고요. 뎀바바 다시 한번 공은 뎀바바에게 마네 첫 번째 슈팅 들어가요. 사디오 마네. 야, 오뚜기 삼 분 카레보다 빠른 그 남자. 칠 분에 사디오 마네가 이 번. 자, 그리고 이어지는 모로코의 코너킥. 자, 위치 역습 기회입니다. 뎀바바. 일단은 사실 아, 그 전에도 아, 우리 사 강전에서 우리 아, 예, 모로코 국가대표팀이 카메룬을 상대로 선제 실점을 거둔 이후에 아, 자, 마네, 마네, 슈팅하지마! 마네는 보여줍니다. 본인들이 우승자가 될 수 있음을. 사디오 마네 두 번째 득점, 결승전의 강력한 사나이 사디오 리치로 수비를 잘 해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또다시 뛰어 들어갑니다만 좋은 수비. 베란다 위치 아나밧 아나밧 엔네시리 하지만 끊어냈습니다. 아, 주아이르 페달 하킴 지에시 지에시 위치 잡죠. 유네스 베란다 베란다 쿨리발리 하지만 끊어냈습니다. 디라르 디라르, 유네스 베란다, 주아이르 페달, 노르딘 암나파트, 디알로 끊어줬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역습 기회를 잡고 있는 세네갈 국가대표팀 케이타 발데에게 넘겨주고요. 옵사이드를 유도를 합니다만 옵사이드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뎀바바가 디아타에게, 디아타가 확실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결승전에서는 매우 일방적인 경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세네갈 국가대표팀 디아타의 득점에 힘입어 삼 대 영의 승리를 거두, 역시 이번, 어, 결승전에서도 본인의 그런 클래스를 확실히 증명을 해내고 있고요. 암나바트, 하지만 시스가 끊어냈고요. 프리킥이 선언이 됐습니다. 에두아르 멘디, 이드리사 게이에, 그리고 위치 선정 사디오 마네, 그리고 달려 들어갑니다만 타난이 끊어줬습니다. 베란다, 베란다의 선택은 암나파트에게, 암나파트, 베란다, 엔네시리 위치 선정 위로 가나요? 베란다 때릴만 하죠! 들어가요! 그래도 전반 종료 직전 아직 끝나지 않았던 유네스 베란다의 동점골이 어, 터지고 맙니다. 사실 모로코 국가대표팀 아, 지난 팔 강전에서도 이렇게 중거리 슈팅으로 아마 타난 베란다, 베란다 달려 들어갑니다. 지에시, 그리고 엔네시리에게 공은 엔네시리 선수 지난 사 강전에서 아쉬웠거든요. 이번 경기에서도 상당히 아쉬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면으로 슈팅을 때려버리는 엔네시리 선수의 슈팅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빠른 역습을 이어나갈 수 있는데요. 세네갈 국가대표팀 디아타, 디아타, 디아타 슈팅 마네! 사 대 일! 세네갈 국가대표팀 토너먼트에서만 무려 열세 골을 작렬시키고 맙니다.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베란다, 베란다 엔네시리 선수가 끊어줬습니다. 엔네시리 노르딘 암나파트에게, 아, 암나파트에게 사르. 자, 그리고 사실 이번 경기 아, 상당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던 우리 암나바트 선수가 마네 끊어줍니다. 암나바트 선수가 살짝 침묵을 어, 하고 있는 것이 상당히 아쉬운 그런 느낌이 아닐까 예상이 드는데요. 네, 현재 시간 육십오 분이 나왔고요. 어, 득실은 삼 대, 어, 삼 점 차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조급해질 수밖에 없는 모로코 국가대표팀이고요. 하킴 지에시가 위치 잡았습니다. 하킴 지에시 사 대 이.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음을 계속해서 증명을 해내고 있는 모로코 국. 이렇게 경기 종료! 총 열여섯 명의 감독님들이 참가를 했던 취프리카 네이션스컵 우승팀은 실축과 똑같이 세네갈 국가대표팀이 우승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세네갈 국가대표팀 상당히 좋은 면모들을 보여줬습니다. 말리를 상대로 승리를 거둔 경기도 그렇고요. 기니를 상대로 십 대 영으로 승리를 했던, 어, 경기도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가나를 상대로 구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 나이지리아 상대로 일 대 영, 어, 결국에 결승전에선 사 대 이로, 어, 세네갈 국가대표팀이 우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 안타깝게도 준우승을 거두게 되신